예, 찬양 오늘 즐거웠나요? <laughs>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예, 이제 추석가 지나고 완연한 아침 저녁으로 가을이 된 것 같습니다. 또 그 긴 여름, 또 그 더운 여름에 여러분들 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너무 수고하셨고 또 그 긴 여름을 잘 지내오셨습니다. 우리 주보 앞에 앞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굳건하게 서서 자유를 지키라. 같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굳건하게 서서 자유를 지키라. 아멘입니다. 예, 백삼십이 차 홀리파워 구국기도. 예, 그 밑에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우리, 어, 말씀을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입니다. 예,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요. 예, 오늘 아침 제가 이 자유일보 신문을 보니까 김병준, 어, 의원, 어, 어느 분과인지 모르겠지만 그분 나와서 오늘 뭐 이, 어, 국민의힘, 어, 국회의원 전원에게 이제 이렇게 또 강의를 하시는 분인데, 이 대통령은 자유를 그렇게 부르짖고 그 자유 속에 있는데 이 자유를 국회의원이 이 자유를 무슨 뜻인지 담아내지를 못하고 있다. 예. 그리고 또 저는 이 자유에 대해서 어, 예, 자유는 분명, 분명하게 그 자유가 있지만은, 어, 넘으면은, 어, 자유에는 분명한 자기의 어떤 그, 저, 행위에 대한 책임이 있다라는 것들, 어, 이런 부분이 저는 분명히 그 부분을 배웠습니다. 책임이 없는 자유는 자유가 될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방종에 가까운 자유를 외치고 있는 저들에게 우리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어, 외쳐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아, 우리 이 하초무님 또 우리 전도사님, 아, 여러 가지로 지금 또 이제 좀 힘들어하고 있고, 이제 하초무님은 고비를 넘기셔서 회복기에 있는 것 같고, 전도사님은 아, 지금 또 이게 열이 좀 나고 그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또 이 그분들 외에도 또 알려지지 않게 이렇게 여러 병마로 싸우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에 기도해 주시면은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 남은 자들이라는 어, 제목으로 예, 이정하 메노라 통일선교회 대표께서 오늘 오셨습니다. 우리 한번 강의를 듣고 우리가 많은 것을 느끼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나오실 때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